사이트 전체 색상 변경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서 보이는 사이트는 파란색을 메인 색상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 메인 색상은 보통 일반적으로 로고 색상을 지금 사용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네이버는 지금 이게 로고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확장 프로그램으로 여기 이렇게 복사가 됐어요. 요거 지금 여섯 글자가 보이죠? 그럼 네이버 색상으로 이제 여기를 적용을 해 볼게요. 로고가 네이버 색상이라고 생각을 하고, 워드프레스 관리자 하면 코어 프레임워크라고 그 플러그인이 있어요. 여기를 클릭해서 여기 지금 primary라는 단어가 있고, 여기 이제 복사했잖아요. 조금 전에 요거 네이버 거. 요거를 여기 hex, 에이치이엑스인 거 확인하고 여기다 이렇게 컨트롤해서 붙여넣기를 하면 요 네이버 로고 색상으로 바뀌어요. 여기를 Save Changes 누르면, 그리고 여기 와서 새로 고침을 하면 어, 이 전체적인 로고 색상도 마찬가지고요. 여기 지금 버튼도 마찬가지고 전체적인 부분들이 전부 다 지금 다 어, 네이버 로고 색상으로 변경된 걸 보실 수 있어요. 원리는 이 primary라는 변수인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 휴대폰으로 전화할 때 단축키 뭐 일 번 하면 가족 중에 누구한테 전화가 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요 색상을, 요 색상, primary라는 색상을 여기 샵 다음에 여섯 개 그 색상 코드에다가 연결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다 이 색상들은 primary라는 그 변수 색상으로 설정이 돼 있고, 여기서 바꿔주면 이 색상들은 다 한 번에 변경이 되는 거거든요. 가서 보시면 다 prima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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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imary 이렇게 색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전체 색상이 다 한 번에 이렇게 변경할 수 있는 거고요. 아까 설명을 드린다고는 티셔츠 사이즈의 글자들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아까는 텍스트 M이었잖아요. 우리가 선택을 했잖아요. 이럴 때 그 데스크탑 크기에서는 십팔 픽셀로 적용이 되고요. 모바일에서는 십사 픽셀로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렇게 설정을 해놓고요. 화면 크기에 따라 글자가 자동으로 변경이 되거든요. 그래서 반응형이 적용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는 그 플러그인을 이제 이게 유료 플러그인인데 사용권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칼라도 변경하면 되고요. 타이포그래피도 이런 식으로 적용이 돼 있고, 나머지도 전부 그렇게 어, 자동으로 반응형을 만들어 줄 수 있도록 적용이 된 겁니다. 감사합니다.